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귀염둥이 미국 주식 테슬라 뉴스 Cheongsolmo 티비입니다. 테슬라가 오늘 미쳤습니다. 하루 만에 급등한 이유 딱 두 가지. 첫 번째 이유.
미국 투자기관 밀리이스가 테슬라 목표가를 무려 오백이십 달러로 제시했죠. 지금 주가보다 약 이십 퍼센트 이상 더 오를 수 있다는 분석. 에이아이와 자율주행, 그리고 제조력은 테슬라가 독보적이다며 must own stock이라고 평가했습니다. 두 번째 이유. 중국 상하이 기가팩토리가 드디어 사 분기 증산 mode on. 중국과 아시아 수출 물량이 대폭 늘어나면서 테슬라 실적 기대감이 폭발했습니다. 이 두 뉴스가 한 번에 터지면서 시장 매수세가 폭발. 테슬라 주가는 순식간에 사백삼십 달러 돌파. 이번엔 진짜 상승 사이클이 온다는 분위기입니다. 테슬라, 과연 오백이십 달러까지 갈 수 있을까요? 당신의 생각은? 댓글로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Cheongsolmo 티비에게 큰 힘이 됩니다.